음수인근의 절대값이라고 하는 건 영부터 거리야. 영부터 거리. 지금 우리가 이제 이 방정식이라는 논리는 왼쪽의 그래프랑 오른쪽 그래프랑 만난다를 가리킨다고. 그러니까 y는 x제곱에 k 플러스 이 x k 마이너스 칠이라는 이 차 그래프랑 오른쪽에 있는 y는 equal to 영, 무슨 축? x축. 그러니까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교점을 구하는 거라고 지금. 됐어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교점 구하는 과정을 해보니까 음수인근의 절대값이, 음수인근의 절대값이라고 하는 건 영부터 거리야. 영부터 거리. 양수인근의 절대값보다 크다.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야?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이렇게 있다고 치고 원점이 있을 텐데 내가 이 왼쪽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 그래프를 그렸을 때 얘가 이런 식으로 나온대. 그래서 이 거리보다는 얘가 더 멀다. 이렇게 되기 위한 K값 뭐뭐 있습니까? 이게 문제야. 이해했어요? 다른 공식이 없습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도대체 K를 얼마 집어넣어야 이렇게 그래프가 생기냐? 찾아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풀면 무조건 판별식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어, 박 선생님 오셨어요, 드디어. 자, 그래서, 그래서 첫 번째, 여기. 여기 뭐라고 그래? Y델타. 여기가 케이 마이너스 칠. 당연히 아래에 있어야지. 아래에 있어야지. 그런 판별식 할 필요도 없는 거야, 이거. 그 다음, 그 다음. 얘가 더 멀잖아. 그럼 이 그래프에 딱 가운데 라인이 있어. 이게 뭔데? 대칭축. 이 축이 왼쪽으로 옮겨갔겠지. 그러니까 Y축보다 좀 왼쪽에 있겠지. 이 값은 얼만데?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한다면 이 자리 값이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야. 알파와 베타의 중점 자리라고, 중점 자리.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두 근의 합 있잖아, 합. 두 근의 합. 알지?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 k 플러스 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얘가 영보다 왼쪽에 있어야 돼. 이 두 가지만 만족하시면 됩니다, 이거. 그러면 반드시 이런 그래프가 나와요. 됐어요? 그래서 k 플러스 이는 자, 어떻게 돼? 영보다 커야 되는 거고, 여기에서 k 마이너스 칠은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k는 크다 마이너스 이, 작다 칠. 이게 답인 거야. 정수 몇 개 있어? 여섯 개, 두 개, 여덟 개 있겠네. 이해했어요? 이게 이렇게 푸는 거지 뭐 어떤 뭐 공식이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